안녕하세요. 포스코DX 주주 여러분. DX가 바로 방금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사실 실적만 놓고 보면 잘 나왔어요. 많은 주주분들이 예상을 했던 것처럼 잘 나왔습니다. 영업이익이 321억, 3분기에만 이 수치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약 90%가량 증가한 수치입니다. 더 중요한 건 컨센서스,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의 예상치를 상회했어요. 그렇다면 이것은 굉장한 호재입니다. 주가에서 실적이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실적이 잘 나왔다. 그것도 10%도 아니고 90%나 잘 나왔다는 것은 정말 엄청난 호재입니다. 게다가 예상치까지 상회했죠. 그런데 주가는 오히려 마이너스 2%입니다. 현재 시간 아침에는 좀 더 하락이 더 나왔어요. 많은 분들이 의아해 하실 겁니다. 아니, 실적이 이렇게 잘 나왔으면 지금 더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장대양봉 나오고 신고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주식시장이 꼭 우리 생각대로 흘러가지는 않습니다. 지금 사례처럼 실적이 엄청나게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는 경우가 종종 있죠. 이렇게 예상과 다르게 주가가 흘러가면 한편으로는 궁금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좌절감도 느낄 거예요. 도대체 왜 이러지? 왜 내 맘대로 안 되는 걸까? 내가 과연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 이런 궁금증까지 생기실 겁니다. 하지만 주식으로 돈을 버는 거는 분명히 가능합니다. 제가 한 가지 사례를 소개해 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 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자동으로 신청이 되고요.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에요. 이 영상 잠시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포스코DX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실적이 잘 나왔는데도 주가는 왜 이렇게 밀리고 있느냐? 그것은 간단합니다. 실적에 대한 부분이 이미 다 반영이 돼 있는 거예요. 8월 말에 다른 2차전지 종목들 다 하락했을 때 사실 포스코 DX만 올라왔습니다. 여기에는 상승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죠. 로봇테마, 여기에 편승한 것도 있고요. 또 코스피 이전 상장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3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다 있었어요. 이런 부분들이 종합적으로 반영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3만원에서 6만원까지 약 3주 만에 2배 가까이 상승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코스피 이전 상장만으로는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게 상식적이지가 않습니다. 이전 상장은 장기적으로 효과를 미치지 이렇게 단기적으로 미치지는 않아요. 즉 3분기 실적은 이미 주가에 어느 정도 반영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에 3분기 실적이 잘 나왔을지라도 주가가 이렇게 반영하지 못하고 오히려 재료 소멸로 인식을 하면서 약세를 띠고 있는 겁니다. 재료 소멸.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포스코DX 이 구간이 고점이다. 이 구간은 세력들의 매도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같이 매도를 하셔야 된다. 안 그러면 큰 하락이 나오는데 여러분들 손실이 커질 수밖에 없다. 특히 대출을 받아 사신 분들은 이 구간에서 무조건 다 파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이시죠? 세력들의 설거지 구간 무조건 다 파시라. 여러분들 깡통 찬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봐주셨어요. 포스코DX 악재까지 나온다. 먼저 파는 사람이 승자다. 12일 전에 올려드렸습니다. 계속해서 제가 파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고점 신호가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다. 제가 파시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 대략적으로 이 구간이에요. 제 말대로 정확히 하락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추가적으로 더 하락한다고 보고 있어요. 저는 3만원까지는 내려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딱 3만원은 아니어도 이 부근까지는 내려올 거예요. 하지만 여기에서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추가 상승할 것으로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하시고 이 구간까지 내려온다면 여기에서는 재매수를 하셔서 포스코DX 아주 좋은 주식이죠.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재매수 이후에 장기적으로 보유하시면 여러분들께 정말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줄 겁니다. 사실 여기 3만원에 사서 정고점 6만원까지만 올라와도 여러분들 따블이에요. 따블. 2배 수익 먹는 겁니다.
10만원, 20만원 너무 거창하게 보실 필요 없고요. 6만원까지만 보셔도 충분히 여러분들 큰 수익 낼 수가 있습니다. 짧게 정리하면 여러분들 여기에서는 매도, 여기에서는 매수하시라 이 말씀, 그리고 지금 현재는 세력들이 팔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매도를 하셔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하지만 아직까지 여러분들 주식 경력이 많지 않기 때문에 팔아도 어디에서 팔아야 되고 어디에서 사야 할지 감이 잘 안 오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포스코DX 주주분들을 위해서 정확한 타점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정확한 타점이 오면 어디에서 팔고 어디에서 사셔야 하는지 정확한 타점을 잡아서 매매 신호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타점 잡기가 어려우신 우리 초보분들한테는 아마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신호 문자 신청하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4D 또는 DX의 알파벳 DX 이렇게만 보내주세요. 4D든 DX든 여러분들 편하실 대로. 그러면 자동으로 신청이 되고요. 매매 신호 문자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선착순이에요. 제가 문자를 보내는데 수량 제한이 있기 때문에 모든 분들께 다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바로 저한테 문자 보내셔서 신호 문자 신청해 주세요. 5840-4169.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5840-4169 지금 바로 문자 보내셔서 저와 함께 DX에서 손실 없이 나오시고 아래에서 재매수하셔서 큰 수익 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 투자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그러려면 첫 번째, 좋은 주식을 발굴해서, 두 번째, 어디에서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자기만의 기법이 필요합니다. 기법, 지금부터는 저점 매수에 대한 저만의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특별히 공개해 드릴 건데요. 나는 아직 초보라서 나만의 기법이 없다, 또는 아직까지도 종목 선정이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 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